네, 안녕하세요. 전기공작소 및 전기시퀀스 카페지기 Kamisiro.Nau입니다. 자, 오늘 주제 내용은 어, 전기기능장 전기시퀀스를 피엘씨로 바꾸기 내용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요 근래 <laughs> 어, 제가 그 유튜브에 음, 여기 재생 목록 부분도 있고 저희 카페에 보시면은 어, 시뮬레이터 만들기 <laughs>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 내용을 좀 많이 올리다 보니까 어, 정작 그 저희가 이제 하다 말았죠. 전기 기능장 어, 전기 시퀀스 그걸 이제 피엘씨로 바꾸는 내용을 일 번부터 육 번까지를 진행을 했고요. 어, 오늘 칠 번 할 건데 어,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총 이제 네 개 남았네요. <laughs> 제가 이건 저 그 이제 칠십, 음, 몇 회죠? 팔 회인가요, 이번에? 하반기에 있는 게. 제가 그때 그 전까지는 이걸 완료를 하려고 <laughs> 했는데 중간에 이제, 어, 시뮬레이터 만들기에 여기 좀 푹 빠져가지고 <laughs> 예, 좀, 좀 등한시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주제 내용은, 아, 여기 우리 저희 재생 목록에도 있죠. 재생 목록에, 어, 여기, 예, 전기 시퀀스 PLC 바꾸기, 어, 관련된 내용 중에 이제 오늘 칠 강, 칠 강이 되겠네. 칠 강에, 어, 칠 다시 일 강, 아, 칠 다시 일 강이 되겠네. 자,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제 시작하는 <laughs> 마음으로, 예, 시작을 하고요. 자, 교육 내용은 이제 전기 시퀀스 내용을 이해하고 PLC 입출력을 설계할 수 있어야 되며, 어, 이번 시간에 할 내용이고요. 어, 두 번째 시간은 설계된 PLC 입출력에 따라서, 어, 제어반 기구 배치하고 각각 결선, 그리고 이제 관도 결선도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시간에서는 동작 구성 예측하고, 예, 그 전에 이제 뭐 엑스지 오천이라든가 엘에스피엘씨 통해 가지고 작업도 한 내용을, 어, 설명해 드리면서 진행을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번외에서 이제 아두이노 관련해서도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은, 예, 제가 직접 하도록 하고요. 자, 우선 이제 칠 번 도면 제가 이제 금방 그 도면 분석은 해놓았습니다. 예. 예, 뭐 잘 아시겠지만 이 부분이 대부분 피엘씨로 들어가겠죠. 자, 근데 이제 제가, 어, 보니까, 어, 한 가지 좀 살짝 다른 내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어요. 어, 예를 들면은, 어, 육 번 같은 경우 한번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PLC 입출력을 보면은, 어, 비교를 좀 해야 돼요. 자, 우리가 이제 육 번까지 보면 이제 과전류 그 트립 시에 동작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오씨알의 A접이라든가 B접을 이용해서 부저라든가 해당 이제 파이어 램프를 점등하고 하는 내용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요게 지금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예요. 물론 이제 저점이 하나 남으니까 요걸 사용해도 되겠습니다만은, 이게 일곱 개니까 우리도 이제 계속 일곱 개 해왔잖아요. 이거를 이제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칠 번에는 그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칠 번 도면 같은 경우에. 자, 우리가 입력을 한번 생각을 해 보도록 하죠. 어, 제가 이제 대신에 뭐 릴레이를 하나 구성을 했는데, 자, 이오씨알 있어야 되겠죠. 하나. 자, 피비 제로, 피비 일, 이. 벌써 이제, 어, 몇 개죠? 네 개죠. 그리고 엘에스가 네 개가 있어요. 그럼 입력 부분 받는 게 이제 과전류 트립 체크하는 이오씨알 부분과 버튼 세 개, limit 스위치 네 개가 돼요. 그럼 총 몇 개죠? 여덟 개입니다. 그러면, 어, 마지, 마지막 접점까지 다 사용을 해야 돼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어, 이거를 일곱 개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예, 쉽게 이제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은, 어, 여기 한, 이 도면을 보시면은 이오씨알 A접에 의해서 부저가 동작을 하죠. 그리고 이오씨알 B접과 푸시버튼 피비 제로가 들어와요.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어, 과전류 트립도 없어야 되고, 어, 푸시버튼 피비 제로의 입력이 없을 때 뒤에 있는 시퀀스 동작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어차피 이오씨알은, 어, A접은 우리가 이제 그대로 그냥 부저랑 바로 사용하면 되겠고, B접을 사용하려고 하니까, 근데 이 부분이 지금 피비 제로 같은 경우 우리가 어디 사용하죠? 예, 피엘씨에서 사용을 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앞서 이제 우리가 봤던 내용에 비교하면은. 자, 그러면은, 자, 그럼 여기 교류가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푸시버튼도 직류가 들어가죠. 그럼 이렇게 되면은 혼촉될 가능성이 크죠. 예, 그래가지고 별도의 릴레이를 하나 두자. 그래서 나온 게 그 밑에 그림 보시면 요거 이제 가로를 이제 세로로, 어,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오씨알 트립 없고 푸시버튼 피비 제로가 없을 때 릴레이가 바로 여자가 되죠. 여자된 상태에 릴레이 A 접점 있죠. 자, 요 부분은 교류예요. 근데 요 부분 접점을 사용하는 거는 직류를 사용해도 됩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 use PLC input이라고 했는데, 요거 즉, 어, 푸시버튼을 누르면은 당연히 릴레이가 소자되겠죠. 소자되니까 그 신호를 릴레이에 A 접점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갖고 피엘씨의 구성을 요 뒤에 하단 뒷부분에 있는 이 내용들을 제어하면 되겠죠. <laughs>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도 접점, 즉 제한된 접점을 사용했을 경우가 있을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뭐 저도 뭐 삼십이 에이치 뭐 이런 거 좀 이렇게 접점 많은 걸 사-, 사용해 봤는데, 뭐 그렇다고 또 슬롯형 같은 경우에는 어, 접점이 계속 늘어나진 않잖아요. 그렇죠? 제한된 접점이 있고 또 여유분도 좀 둬야 돼, 솔직히. 아, 자, 그럴 경우에 생각을 해, 해보자면은, 만약 제한된 접점을 사용할 때 이거를 피엘씨의 접점을 다 사용하는 게 맞을까? 아니면 또 계속 또 뭐 입력, 입출력 부분 어, 추가해서 해야 되는 게 맞을까? 자, 그럴 때 어, 단순하게 이제 릴레이 하나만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비접 비접이잖아요. 예, and 조건이죠. 게다가 and 조건이고 이 경우에서 사용한다면은 이제 두 개의 입력 접점을 하나로 만들 수도 있겠죠. 물론 조건에 따라서는 이제 여러 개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 부분을 이제 고려한다면은 이렇게 릴레이 접점을 하나 이용하는 방법을 어, 해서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입력 출력 부분 우리가 설계를 해야 되는데 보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씨알 B 접점과 푸시 버튼 이제 어, 엔씨 접점이죠. 예, 어, normal close니까 이걸 이제 and 조건에서 릴레이를 두고 그 릴레이의 A 접점만, 접점만 이용하는 거니까, 예, 그리고 이건 직류겠죠. 당연히 릴레이 상, 그 PLC 사용하는 거니까 이렇게 구성을 해도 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이제 시퀀스를 PLC 바꾸는 과정이 있잖아요. 그럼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어, 이렇게 다양한 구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다 생각하시고, 예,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어, 그런 내용 했고요. 그리고 이제 어, 그 제어한 구성도 제가 정리를 했는데 여기 릴레이가 들어가 있죠. 릴레이 구성. 자, 뭐 관도는 크게 상관없지만은, 그리고 이제 그 칠 번 피엘씨를 바꾸기 때문에 어, 그전에 사용하지 않는 거 있죠. 우리가 이제 뭐 selector 세 개, 그리고 버튼 세 개, 파이어 램프 다섯 개, 그거는 다 배제하고 만들어진 구성입니다. 이 구성에 따라서 예, 그렇죠. 어, 도면 분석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바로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은 이제 어, 관도에서 지금 보면 파워가 여기 있죠. 파워 있으니까 여기 일, 이, 삼, 사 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어, 티비원에 일, 이, 삼, 사, 엘원, 엘투, 엘쓰리, P에다가 어, 윗단자 어, 네 개 주고요. 오 번 쉬고 그 다음에 있는 게 파이어 램프예요. 파이어 램프하고 부저인데 지금 사, 삼, 이, 일로 돼 있죠. 그러면 그 뭐 순서대로 사, 삼, 이, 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일단 공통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이제 부저 여기 있고 파이어 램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있어. 요거 이제 다 육 번으로 묶으면 되겠죠. 그리고 순서대로 사, 삼, 이, 일이니까 여기 칠 번 단자, 팔 번 단자, 구 번, 십 번 단자, 그리고 부저까지 열한 개 단자. 그러면 총 몇 개죠? 음, 다섯 개 하나니까 여섯 가닥 되겠네요. 그렇죠? 자, 구성됐고, 그 다음에 이제 쭉 관도 따라가니까, 어, 푸시 버튼 피비투랑 엘에스, 물론 엘에스지만 여기 지금 selector 돼 있지만, 아무튼 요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PLC 사용할 거니까 PLC 내용을 보자면은 밑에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십삼 번, 십삼 번 돼 있죠. 지금 피비 투랑 엘에스 투가 들어가요. 엘에스 투가 들어가니까 요거 십삼 번 공통 묶고 순서대로 십사 번, 십오 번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보면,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푸시버튼 피비 일과 엘에스 원이에요. 자, 피비 원, 엘에스 원도 요거 이제 십오 번까지 사용했으니까 십육 번 쉬고 십칠 번 여기 있죠. 피비 원 하고 엘에스 원 있죠. 예, 여기 맞춰가지고 십칠 번 공통 쓰고 하나씩 십팔 번, 십구 번 해서 윗단자는 총 열아홉 개가 됩니다. <laughs> 예, 많이 들어가죠. <laughs> 그래도 뭐 우리가 저번에 이십 핀 사용하니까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아래 단자를 봐야 되죠. 어, 관도 보니까 이제 티비 투와 티비 쓰리 있어요. 모터 쪽 가는 구성이겠죠. 자, 그래서 보면은 어, 티비 투에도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오 번 단자 쉬고 육 번에서 구 번까지 결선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죠. 관도 이제 내용 보고 단자 정의하면 되고요. 자, 이제 십 번 쉬고, 그러면 다음이 어디냐면은 이제 엘에스 삼십사하고 피비 제로예요. 자, 엘에스 삼십사는 어차피 PLC 입력이 들어가 있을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보면 엘에스 삼십사는 어, 십일 번 공통하고 하나씩 십이 번, 십삼 번 이렇게 주시면 되는데 피비 제로는 여기 있죠. 그래서, 어, 좀 같은 컨트롤 박스니까, 어, 십삼 다음에 십사, 십오 번 이렇게, 어, 정의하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전체적인 이제 관도뿐만 아니라 이제 PLC 출력에 따라서 맞춰가지고, 어, 내용 구성이, 도면 분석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자, 요, 요 부분이 이제 이번 시간의 핵심이 되겠네요. <laughs> 뭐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고, 어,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어, 설계된 PLC 입출에 따라서, 예, 기구, 기구는 이미 배치했죠. 배치했으니까, 예, 제어반 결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또 생각을 해봐야 되죠. 어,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세요. 어떤 구성이 될지. 자, 뭐 다른 거는 이렇게 보면 결산하면 되겠지만은 이제 이오씨알에서 이오씨알 B접이니까 십 번 공통에서, 어, 십사죠. 십일, 십사. 어, 그렇죠. 십사가 A접이고, 요건 십사가 B접이잖아. 그러면 퓨즈에서 십 번 갔다가 뭐 어디 또 가겠지. 근데 사 번에서 나와서 어디로 가야 되죠? 음, B접이니까 A접은 당연히 부접 쪽으로 갈 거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십 번, 오 번이, 어, A접이니까 음, 십 번, 오 번이 A접이니까 요거는 이제 십일 번 단자 가면 되죠. 근데 유씨알 B접에서 여기 십 번 공통하고 여기 오 번, 여기 사 번, 사 번 나와서 십사 번 단자 가야겠죠. 그리고 십오 번 단자 나와서, 자, 그게 어디로 간다고요? 예, 여기 PLC 쪽 가면 안 되고 이게 릴레이로 가야 돼요. 그렇죠? 음. 그러면 릴레이도 여기 보면은 여기 밑에 공통, 예를 들어서 여기가, 어, 엘원, 엘쓰리니까 여기 엘원이 되겠고 엘쓰리 되겠죠. 여기도 연결해 줘야 돼요. 그렇죠? 여기 엘쓰리. 자, 그래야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전 투입하자마자 우리 예측하면은, 그렇죠. 릴레이가 여자가 되겠죠. 여자 되면서 얘는 접점이 붙겠죠. 그럼 이 신호가 피엘씨의 첫 번째 신호로 들어가겠죠. 예, 그런 구성이 된다라는 거 흐름을 좀 이해해 주시면은 이렇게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뭐 간단하게 뭐 말씀을 드렸는데, 어, 다음 시간에 요 도면 분석 내용과 따라서 제어반 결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한번, 어, 결선하고 <laughs> 결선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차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고요. 어, 내용은 요거는 저희가 이제 한 강마다 끝날 때마다, 예, 올려 정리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